지나가시던 이웃 할머님께서 지금 들깨는 씨알이 안 맺힌다고 뽑으라고 말씀하셔서 불이 나게 뽑고 있습니다. 깻잎이 부드럽지 못하고 너무 뻗세서 남들과 도저히 나눠 먹을 수 없을 것 같아 언니들하고만 나눠 먹기로 했습니다. 다 뽑으니 여기 있는 것에 2배는 넘는 많은 양이 나왔습니다.
데쳐갖고 찬물에 헹궈갖고 매실 액기스하고 조선장 없으면 그 젓갈 있잖아, 맑은 젓갈. 그거 넣고 식용 넣고 마늘 넣고 빠락빠락 주물러. 다시다 좀 넣고 물 이제 건져갖고 꼭 짜지 말고 대충 건져갖고 꼭 눌러. 그래 물이 생겨야 쫄아질까 아이가. 그래갖고 이제 졸으는 기라. 살짝 졸으면 맛이 없고 쪼그라. 부드러우면 많이 안 졸아도 되는데.
이거 좀 버스죠?
뽀시잖아 이게 지금. 하우스에서 나온 것은 부들부들 하잖아.